이거 콩콩이 안 가가지고 잡을 수 있는 거 못 잡으면 어떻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형님?
어. 야, 죽을 수 있는 거 여진 때문에 안 죽을 수가 있잖아.
아, 아, 그러니까 잡는다는 거보다는 이제 생존으로.
어, 그렇지, 그렇지.
아, 모르가나 징크스인데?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풀궁 있잖아, 풀궁. 야, 오인 풀궁 해줄게, 갱제야.
알겠습니다.
키밖에 더 하겠어?
와, 미드. 아, 러브샷이네.
어딜 가시나? 완전 멋진 게 있어서 떠올랐었는데.
아, 까비.
아, 콩콩이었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laughs>
야, 근데 살짝 인정. 너무 약해.
어,
아, 살짝 인정. 너무 약하다, 인간적으로.
더라. 아, 깨끗이 차렸어.
응?
야, 이거 카미라 가지고 내가 했,
형님, 더블유, 더블유 생각을 안 하신 것 같은데?
아니, 내가 카미라 가지고 했는데, 카미 안 됐던 것 같은데?
그냥 총이나 쏘자.
와, 이거 근데 개손해인데 top까지 죽으면.
울트라 메가 캡종 파워건.
어, top?
둘 다 딴 것 같아.
어, top 이 대일?
와, 어?
야, 이러면 나쁘지 않다.
어, 야, 야, 야! 내가 더블유 였다가 쏘면, 아, 안 맞네.
어, 왜, 왜, 왜?
어?
이거, 이거 괜찮지? 굉장히
내가? 누구 안 만나보셨네.
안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형님, <laughs> 제가 라인전을 계속 하면서 느낀 게 있거든요?
어, 어.
아, 뭐, 콩콩이면 뭔가 잡았을 것 같은데? 그냥 깔끔하게?
근데 콩콩님이 하나도 잡았을 것 같아.
<laughs> 아니,
계속.
날려버리는
콩콩이면 뭔가 지금 깔끔하게 잡을 게 몇, 몇 개 상황이 나왔어. 어, 어, 그, 그 형.
인정, 인정, 인정. 아, 쏘리. 야, 근데 테트리스 하느라고 내가 눈을 못 바꿨다.
아, 그쵸, 테트리스 맞죠?
어, 솔직히, 야, 솔직히 테트리스 하느라고 내가 못 바꾸긴 했어.
아, 내가 보기엔 테트리스가 맞네.
쏘리, 쏘리. 아, 이거, 진짜 근데 콩콩이었으면 우리 한 이 킬 땄을 것 같아, 맞지?
어,
써. 눈을 공격해 발로.
어?
아, 아, 오, 오, 잡았다.
아, 케인. 아, 와, 나이스. 야, 근데 갱제야.
나이스. 예?
우리 팀은 진짜 기가 막힌데?
아, 형님은 저랑 좋아하면 같이 챌린저
생각 따윈 필요 없어.
어, 진짜, <laughs> 진짜 행복한데?
갑니다. 예? 아, 우리 버스로 갑니다.
야, 우리 버스 진짜 기가 막히다. 잡았다.
제가 여기다 더 깔게요.
잡았죠? 잡았죠?
뛰어가요.
나이스.
덫을 저기다 깔아버리면? 위로 움직여야죠?
와, 야, 갱제야, 센스 좋았다.
아이, 기본이죠, 형님. 형님이 또, 아, 이렇게 제 쪽으로 오게끔 만들어서. 오!
야, 두 개 먹었다, 두 개, 갱제야. 놀래지 마.
아, 오케이.
이건 뭐
<laughs> 죽어라! 형님 먹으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타워는 혼자 먹고.
오케이, 오케이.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디 갔냐, 이블린?
그러니까.
아, 완전 멋진 대사가
어?
어, 이거다, 이거다.
떠올랐었는데.
야, 참새 타고 있다.
있었다, 있었다, 있었다. 무조건 잡았다.
눈을 공격해봐요.
아, 이거 이블린 오는데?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이블린 온다.
어, 안 돼, 안 될 것 같아.
어.
저 힐도 있어요, 형님.
나 없어, 없어, 없어. 십 초.
아니, 저 힐 있어요.
이블린, 이블린 때문에 지금 앞에서 계속 있는 것 같은데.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나 쉴드 삼 초?
아, 깜.
생각해봐. 눈을 공격해봐요.
와, 잘 살았다. 야, 갱지야, 갱지야. 개피, 개피.
잠깐만요.
헐.
진정해.
갱지야, 여기 개피. 르블랑. 아,
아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그냥 안쪽에다 깔 거야.
뒤로 가볼까?
줄 때가 된 것 같은데?
오.
내가 그냥 여진이라서 이거 그냥 탱만 해주면 되잖아.
어우, 잘 피하는데요?
와, 잘 피하네.
그런 게 왜 필요해?
제압되었습니다.
아이, 냄새 났어, 이블린.
공기를 좀 어때? 동아를 받아라!
나이스.
나이스.
아, 이게 폭간 이게 너무 좋네.
야, 상호야, 여진이니까 사는데? 아니, 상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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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갱지야, 여, 여진이니까 사,
여기 뭔가 왔어요.
아, 몰라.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퀸이.
아, 갱제야, 여기까지 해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지려, 지려 스타일 오염됐네. 아,
그러니까, 아, 방금 지려했다.
아.
아, 야, 갱제야, 내가 실수했네.
네? 왜요?
내가 너한테 상우야 하자마자 너가 죽었거든?
아, 기분
미안, 미안.
울트라 메가 피톤 파워가
나빠서 죽었다.
어.
아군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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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새 왜 저래? 야, 참새 근데 씨에스 삼십 개인데?
에?
이 판 위험하다. top 둘, top 받고, 미드 밀어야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라고?
아우, 나이스 형님.
나이스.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어, 요즘 모르가나 좋네. 피가 안 나네.
야, 단단하긴 해, 확실히.
<laughs> 아, 단단해. 아니, 뭔 일이요?
아, 뭐야.
눈을 공격해봐요.
야, 이거 방금 여기서 너무 던졌다.
와, 이게, 이게 이렇게 돼?
야, 다, 너무 다 던진 거 아이가, 여기서.
그러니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참새가, 어쩌면 좋냐, 저 참새.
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 진정해. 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
나이스.
있을 줄 알았나?
이거 bottom 가도 될 것 같은데.
웃어봐. 똑같이 장난하는 거야. 도망.
아, 내가 못 먹었네.
너가 먹었어야 되는데, 쌍버프였는데.
그러니까요.
지켜보고 있다. 아, 이건 미치말라까지 너무 좋아.
아, 아깝네. 나 분실 있고.
빵이 뭐하지?
개꿀인데? 개꿀, 개꿀.
어허, 개꿀이구만. 이런 거를 여러분들 자주 먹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leveling이 이렇게 됩니다.
나이스.
야, pentakill을 안 줘?
나이, 어, 뭐야. 펜타, 야, 펜타 뺏겼는데?
아, 너무하네.
야, 여진 근데 단단하다, 갱지야.
그니까요. 어, 나쁘지 않은데?
콩콩이었으면 여기서 죽었겠다.
아, 그런 거일 수도 있고. 어.
어허.
<laughs> 탈론이 은근 블루가 필요 없는 챔이라서.
음. top 쪽에 다 붙어있는 것 같다. 저기 대놓고 있는 거 보니까.
없는데?
없네? 없는데 저러는 거야?
뭐야, 여기 있네?
그래, 있네. 없을 리가 없지. 나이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나있다, 형님!
나이스.
질 수가 없는 듀오다. 형님, 그거 알아요?
뭐?
저희는 황주예요, 황주. 황제, 황씨.
그러니까. 그렇지.
아, 질 수가 없다.
황제랑 황씨. 그러네. 방제, 황제 듀오라고 해야겠다.
아.
황제 듀오.
아, 벌써 이거 백육십칠 점이야. 이거 일주일 전에 다이아 이였거든?